네, 마이리틀 뉴스데스크입니다. 자, 임경아 기자, 오늘 인터넷 방송에서 시청자가 직접 뽑은 첫 번째 기사 볼까요? 제목 보여주시죠. 불법 영상 카르텔이네요.
네, 그 직원 폭행으로 파문을 일으킨 양진호 한국미래기술 회장에 대한 경찰의 압수수색 소식 앞서서 전해드렸죠.
그렇죠.
양 회장에 대한 수사가 폭력 사태뿐만 아니라 불법 영상물 유통 쪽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
네.
자, 이재은 앵커, 헤비 업로더라고 들어보셨나요?
네. 네, 들어봤어요. 웹하드 같은데 이 불법 영상물 올려가지고 돈을 버는 사람을 헤비 업로더라고 하죠.
네, 그렇죠. 그 양 회장이 실소유주로 알려져 있는 이 웹하드 업체 위디스크 등이 헤비 업로더들의 불법 영상물을 사실상 방치해 많은 돈을 수수료로 벌어들였다는 의혹이 있습니다.
네.
그런데 이 불법 영상물을 거르는 필터링 업체도 양 회장이 소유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나왔고요.
예.
여기에 심지어 양 회장이 불법 영상 피해자들에게 돈을 받고 불법 영상을 삭제해주는 업체까지 소유하고 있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.
네.
이렇게 헤비 업로더와 점검업체, 필터링 업체, 그리고 영상 삭제 업체의 카르텔을 통해 막대한 부를 쌓았다는 게 전체 그림입니다.
그렇군요.
실제로 위디스크의 한 직원은 한겨레와의 인터뷰에서 헤비 업로더가 회사에 찾아와 직원들을 만나고 피자를 돌리기도 했다면서 우리는 상생관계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.
네, 이렇게 직원들의 증언까지 나왔으니까 철저한 수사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계속해서 두 번째 기사 보겠습니다. 제목 보시면 판사의 글 48장이네요.
네, 고위 법관 한 명이요. 사법농단 사태와 관련해 어제 법원 내부망에 3만 4천 자 분량 A4 용지로 48장에 달하는 정말 긴 글을 올렸습니다.
네.
김시철 서울고법 부장판사인데요. 김 판사는 사법농단과 관련한 검찰의 압수수색에 위법성이 있다고 주장하면서 이 긴 글의 절반 가까이를 또 자신이 사법농단과 무관하다고 해명하는 데 썼습니다. 자, 김 판사 지난 2015년 원세훈 전 국정원장 시절 국정원 댓글 조작 사건의 파기환송심 재판장이기도 했습니다.
네. 네.
당시 법원 행정처 등과 연락을 주고받으며 심리를 편파적으로 진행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을 받고 있는데요. 이번 그래서 김 판사는 자신은 원세훈 재판과 관련한 법원 행정처 문건의 작성 경위나 내용을 전혀 알지 못했다. 또 이 문건이 자신 업무에 영향을 미치지 않은 만큼 죄가 성립하지 않는다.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.
네, 현직 판사이기도 하지만 이 사법농단 수사 대상자이기도 한 건데 자신을 방어하는 글을 이렇게 법원 관계자들이 보는 게시판에 올린 건 좀 문제가 있어 보이네요.
그렇죠. 그런 지적이 법원 내부에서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.
네.
박노수 전주지법 남원지법장은요, 수사 중인 사안의 관련자가 법원 구성원들을 상대로 일방의 주장을 미리 전달하는 것은 매우 부적절하다 이렇게 비판했고요.
네.
또 한 법원 직원은 자신이 정당하다면 수사기관에 강하게 문제 제기하고 안 받아들여지면 법정에서 자신의 결백을 밝히면 그만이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.
네, 자, 오늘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마이리틀 뉴스데스크였습니다.